안녕하세요 여러분, 엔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준비한 코너인데요. 엔긴이 추천하는 우리 카페 땡땡땡 코너입니다. 저희가 지난번 시간에는 손세정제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우리 카페에 꼭 필요한 병음료 중에 하나, 사과 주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엄선하고 엄선해서 다섯 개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별로 제가 나열을 좀 해봤고요. 사실 예전에는 무조건 카페에 가면 이런 보틀 병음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사과 주스나 요즘에 과일 주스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직접 착즙해서 사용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메뉴에 넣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병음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과 주스계의 클래식, 가장 많이 사용하고 선호했던 제품인데요. 골드메탈 주스고 미국 브랜드예요. 금액은 한 이천 원대 초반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보틀만 봤을 때는 정말 이, 이 사과 같은 느낌을 확실히 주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맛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진하고 사과의 어떤 신맛보다는 단맛이나 감칠맛이 좀 굉장히 강한 편이라서 대중적으로 많이 쓰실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어, 시중에 너무 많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좀 많이 찾는 수요가 좀 떨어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가장 클래식한 상품이라서 어, 맛과 향이 가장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가 맛볼 제품은 같은 골드메탈 스파클링이에요. 사과 주스가 조금 덜 들어가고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서요. 그 탄산감을 부여를 했는데, 어, 저는 이 제품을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활용도가 굉장히 많아요. 그 여러 가지 메뉴에 응용할 수도 있고, 탄산수보다 오히려 좀 탄산감이 좀 강한 느낌도 있어서 사과의 단맛과 스파클링의 느낌이 적절하게 좀 조화가 많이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느낌인. 근데 생각보다 단맛은 좀 강해서 이 단맛을 살려서 메뉴를 좀 다양하게 연출해 보기에도 좀 좋은 것 같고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뭐 다른 제품과 이렇게 섞지 않고도 충분히 하나의 메뉴로서도 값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세 번째로 먹어볼 제품은 프레스비츠 엘더 사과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페인 제품이고 엘더 향이 굉장히 강하고 사과 퓨레와 엘더 향이 첨가된 사과 주스인데요. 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골드메탈 제품이 조금 투명한 느낌의 사과 주스였다면 요건 좀 약간 착즙된 느낌. 그래서 퓨레도 들어있고 엘더 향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좀 상큼하고 좀 베리향이 굉장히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틀은 플라스틱 보틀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조금 패키지가 좀 빈약해 보이는 느낌은 있고요. 금액은 한 이천칠백 원 정도대 금액이었던 것 같은데, 어, 용량 대비 가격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데 패키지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플라스틱 패키지라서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지만 이 엘더 향은 호불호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향을 굉장히 좋아, 선호하시는데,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특유의 엘더 향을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좀 호불호가 강한 사과 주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저는 엘더 향이 은은해서 개인적으로는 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번째 제가 먹어볼 제품은요, 아마타임 유기농 사과 주스입니다. 말 그대로 유기농 인증을 받은 유기농 사과 주스인데요. 일단 보틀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심플하고 첫 이미지는 진짜 사과를 착즙한 느낌이 있어서 좀 건강하다는 느낌과 fresh한 이미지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원산지는 칠레 제품이고요. 금액대는 어, 그래도 가격이 제일 합리적이었던 것 같은데 한 이천오백 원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 사과 맛에 근접한 맛이다 라고 표현할 정도로 칠레가 또 사과 생산이 굉장히 많이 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사과 향도 굉장히 강하고 은은하면서 가장 사과답다 라고 표현할 만큼 가격 대비 성비로는 가장 좀 게-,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제가 편의점이나 이런 마트에도 한번 찾아봤는데 이 제품은 시중에서 그렇게 대중적으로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라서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래서 오히려 카페에서 판매하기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장 고가의 제품이었는데, 어, 요거는 이제 제품은 노아 후레쉬 사과 주스인데요. 이 노아 제품은 호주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심플하고 뭔가 사과를 굉장히 맑게 담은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일 차적으로 벗기고 이 차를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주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금액은 이게 가장 비싼 사천이백 원 정도 했었던 것 같고요. 골드메달 같은 경우에는 좀 인위적인 가향 사과 맛이 좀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그 사과의 특유의 갖고 있는 맛이나 감칠맛을 굉장히 좀 잘 구현한 맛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계속 먹고 싶어지는 그런 산미, 신맛도 있고 오히려 좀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건강한 단맛이 있어서 어, 이 정도 금액대를 받을 만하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먹었다가 다 닫는 뚜껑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패키지가 아까 있던 일 차 뚜껑에서 이렇게 이제 닫아 놓을 수 있는 타입이라서 이런 것들도 좀 괜찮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 사과 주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엔긴이 추천하는 원픽 사과 주스는 아마타임의 애플 주스입니다. 선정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가격이 합리적이고요. 맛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시중에 많이 시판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판매했을 때 가격 대비 좀 좋은 금액을 받고 판매하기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좀 아쉽지만 두 번째 제품은 이 노아 제품이었는데요. 시리즈가 굉장히 다양하고 기본에 충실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소비자가가 좀 비싸긴 해서 생각보다 그렇게 마진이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시리즈와 성비가 이 제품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두 개의 제품으로 사과 주스를 같은 금액에도 조금 더 받고 판매할 수 있는 메뉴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긴이 추천하는 사과 주스로 제가 조금 더 값어치 있는 메뉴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하나는 냉침한 히비스커스와 바질과 레몬을 넣어서 만든 애플 주스이고요. 그래서 좀 칼라가 굉장히 좀 돋보여서 티에이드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좀 해보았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사과 주스만 부었어요. 근데 이렇게 사과 주스에 위에 이제 뭔가 사과에 대한 여-, 연상을 주기 위해서 실제로 슬라이스한 사과를 좀 토핑해서 올렸고요. 요거 대신해서 뭐 사과칩을 올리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의 메뉴를 좀 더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금액이라도 어떤 잔에 담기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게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엔긴이 추천하는 사과 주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떤 제품을 쓰셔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엔긴이 추천해드린 이 제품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엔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